오늘은 일찍 마무리하고 게를 쪘습니다. 여러분. 20분 쪘어요. 20분. 두 마리는 아들을 위해서 남겨놨습니다. 세 마리는 머드크랩. 아, 뜨거워. 엄청 크죠? 그리고 꽃게 엄청 큽니다, 여러분. 한번 먹어볼까요? 우선 꽃게를 한번 가볼게요. 알이 많이 들어있나? 오, 우와, 아 뜨거워. 야, 장난 아닙니다, 여러분. 알 보이십니까? 노르스름한 알. 와, 아우, 아우 달아요. 야, 이 알 봐요, 알. 야, 여러분, 알 보이세요? 완전 노래요. 녹진하면서 여러분 쫀득쫀득한데요? 어우, 맛있어요, 맛있어. 소맥을 한 잔 취했습니다, 여러분. 저희 아파트 매점에 팔아요. 21인기. 술값이 더 비싸네. 어우, 알이 엄청 많네요. 어우, 와, 알 보이십니까, 여러분? 어우, 어우, 구수해요. 맛있어요. 오늘 쉬는 날인데, 여러분, 화요일 예약이 많았어요. 그래갖고 아침 9시 반부터 4시 반까지 쭉 하고 5시에 문 닫고 왔습니다. 자, 우리 여러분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같이 한잔 하시죠. 치어스! 아, 좋다. 어우, 녹진합니다. 알이 되게 많이 들었어요. 야, 진짜 요즘 제철이네. 알이 계속 나옵니다. 어우.
어우, 알이 또 있어. 야, 여러분, 여기 알이 또 있습니다. 여기 또. 오, 알. 어우, 어우, 좋다. 한국보다 게값이 엄청 저렴한 거예요. 5마리 이만한 사이즈에 60링깃이니까 한 마리에 뭐 10링깃 꼴이네. 3,000원. 근데 그날 저녁에 작업한 거라서요. 굉장히 싱싱합니다, 여러분. 어우, 살 보세요. 꽉 찼어요. 약간, 어우, 알싸하네. 어우, 이거 넉지합니다, 여러분. 살이 되게 많네요. 어우, 달아. 뜨거워. 어우. 진짜 10,000원의 행복이네요. 10,000원의 행복. 이 게가 그냥 깨끗이 씻어갖고 여러분 찜기에다 그냥 찌면 돼. 얼마나 쉬워요. 그냥 후레쉬한 그 아침에 사다가 퇴근하고 저녁에 와서 쪄 먹으니까 너무 맛있네요. 너무 맛있어. 오래간만에 진짜 시장 가갖고 하는데 너무 맛있습니다. 가끔 이렇게 해 먹어야 될 거예요. 이건 설거지할 것도 없어. 꽃게는 뭐 다들 아시는 꽃게 맛입니다. 자, 이제는 이제 머드크랩. 오, 오, 진해. 이거 숟가락이 있어야 되겠는데. 어우, 장이 되게 많아요. 오.
아, 얘는 숙회네, 숙회. 어우, 살이 겁나 많아. 우와. 야, 이건 진짜 여러분 랍스타급인데? 아, 뜨거워. 와, 이 다리 보세요. 살 보세요, 살. 노래 깨문다. 어우, 살이 단단해요, 더. 오. 와, 보이십니까, 여러분? 야, 진짜 이거 장난 아닌데요? 살이 굉장히 단단해요. 뜨거워가지고. 아, 이 머드크랩이 더 짭조름하면서 살이 탱글탱글해요. 오, 맛있어. 그 후레쉬한 맛 있잖아요. 아, 저희는 고향이 저 강원도 강릉이다 보니까 1월달 영동에 저 어머니가 그 영덕게를 큰 거를 진짜 한 바켓씩 삶아 주셨어요. 그래 그런 먹었던 추억이 있다 보니까 이맘때 되면 게가 땡겨. 그런 거 있잖아요. 그리고 또 게를 먹다 보면 여러분 맛있어갖고 어질어질해. 막 지금 좀 어지럽네요. 그거 아시나? <laughs> 게 먹다 보면 어지러운 거. 현기증 나요. 어우. 그리고 얘는 이게 살이 단단하고 이 안에 내피가 좀 강해요. 억세요. 그래갖고 쪼개갖고 손가락으로 파먹어야 돼. 이렇게. 이렇게. 그럼 살이 쏙쏙 나와요. 맛있어요. 너무 많이 샀어. 두 마리만 있어도 되겠다. 우리 아들이 게 알러지가 있대요. <laughs> 제가 다 먹어야 돼. 이거 어떻게 다 먹지? 아까 카톡으로 연락을 했는데 우리 둘째 아들이 아빠 저 게 알러지 있어요. 아빠 몰랐어요 이러더라고요. 어쩐지 걔가 새우나 이런 거 안 먹더라고. 저는 야, 이 새끼 배때지가 불러서 그래. 그냥 먹어 그랬더니 알러지가 있대. 알러지. <laughs> 야, 너 뭐 그것도 모르냐는데 옛날에 얼핏 들었던 기억이 나요. 어우, 너무 맛있어요. 치킨 뜯는 것 같아. 치킨. 어우. 다리 한번 쪼개보겠습니다. 이거 망치가 있어야 되는데? 이빨로 하면 위험한데? 이걸로 해야 돼. 깨져요, 깨져. <laughs> 오! 와! 와, 살 보세요, 살. 오. 오. 오, 여러분, 살 커. 오, 살 꽉 찼어요. 야, 이거 수율 120%. 와, 이 새끼 헬창인데, 헬창? 헬창개인데, 헬창개. 안에 살이 근육이 꽉 찼네. 우와. 야, 이 머드크랩 괜찮네요, 여러분. 이거는 우리가 평상시에 알던 게맛이 아니라 닭다리 같아요, 닭다리. <laughs> 어우, 맛있어. 어우, 이거, 어우, 여러분, 이거 머드크랩 강추입니다. 이거. 솔직한 말로 꽃게는 좀 단맛은 있는데 살이 좀 쫀쫀한 맛이 좀 덜한 것 같은데, 오, 얘는요, 오, 이게, 오, 쫀쫀해. 오, 살이 엄청 찼어. 꽉 찼어요. 꽉 찼어. 술 120%입니다. 됐어. 와, 아직도 살이 많아요. 오. 달아, 달아. 내가 아무것도 안 넣고 끓였는데도 이게 맛있네요. 어우. 어우, 맛있어. 어우, 살이, 우와, 장난 아닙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두 마리 25링깃이니까 이거. 다음에는 꽃게보다 mud crab을 사야 되겠어요. 이거 괜찮네. 알도 많고 살이요. 어우, 이건 수율 뭐 100%입니다. 100, 무조건 이거는 아주. 오, 와. 근데 이게 좀 억세. 어우, 어우, 어우. 저는 개인적으로 mud crab이 더 맛있는데. 어우, 살 보세요. 이거는 장갑 끼고 못 먹어요. 이거는. 살 보세요. 살. 살이 똘똘 뭉쳐있어요. 오, 맛있다. 김치 하나 먹고요. 싱거우니까. 같이 한잔 하시죠. 진짜 너무 맛있네요. 진짜로. 1인당 2마리면요 떡을 칩니다, 여러분. 진짜. 꽃게 한 번 더 까볼게요. 오늘 완전 개부자 됐네. 개부자. 오우, 신봤다. <laughs> 알배기입니다, 여러분. 야, 그 노르스름한 알 아시죠? 녹진한. 이게, 오, 이것 봐요. 와, 여러분 이거 아시죠? 이 암캐 등껍질에 붙어있는 약간 좀 딱딱한 고소하면서 녹진해요. 꽉 찼어. 야, 진짜 한 번 더 사러 가야겠는데? 우와, 이것 봐. 아우, 와, 알이 꽉 찼습니다. 또 있어. 아우, 어우, 굉장히 녹진해요.
그 밤, 찜밥 먹는 느낌? 녹진한? 아, 진짜. 요즘 여러분 게 제철 맞네요. 야, 이거는 진짜 여러분 꼭 드셔야 되겠다. 뭐 비싸야지. 이거 알 보세요. 알. 알이 푹 튀어나옵니다, 여러분. 와, 알이 이래 많아? 우와. 알 보세요, 여러분. 알. 이 밤이 몇 개야, 이게? 와, 진짜. 와. 아, 술이 술술 들어갑니다, 여러분. 이거는 무조건 김치랑 한번 같이 먹어야 돼요. 손 깨끗이 씻었습니다, 여러분. 손이 좀 까맣죠? 아, 염색하느라고. 바쁜데, 전 가끔 이제 바쁠 때 장갑을 안 끼고 사사삭 하거든요. 자, 여러분 같이 한잔 하시죠. 와, 요즘 진짜 말레이시아 계신 분들 꼭 사드세요. 제대로입니다, 제대로. 크, 좋다. 우와. 야. 어? 전화가 왔어, 전화가. 아, 지금 영상 찍는데 지금. 요즘에 저를 너무 찾아요. 제가 잘난 척 하는 게 아니고 머리 진짜 잘하거든요. <laughs> 손님들이 한잔 합니다. 한번 하시면. 와, 머리 얘기 다음에 하고. <laughs> 게가 아, 진짜 살아있네, 살아있어. 아, 알에다가 다 모든 정기를 심은 것 같아요. 와, 진짜 몇 년 만에 이렇게 알찬 거 처음 먹어보네요. 오늘 진짜 알찬 게였습니다. 알찬 게. 어우, 벌써 배불러. 여러분 잠시만요. 끊고 술이 떨어졌습니다. 맥주를 두 끼 더 갖고 와야 될 것 같아요. 손도 좀 씻고.